전국의 디스코 댄스를 사랑하시는 남녀 마니아 여러분, 춤박사 청봉입니다. 여러분에게 홍보하고 있는 세련된 발 테크닉 너무너무 좋다라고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 군데 가서 댄스하는 것을 받고 댄스를 해 보았습니다. 이 창작자 각도연이라는 창작자분에게 한번 춤을 선을 보여주세요 했더니 보았더니 이렇게 아름다워요. 이 영상에서 보듯이 이렇게 멋져서 아, 이 세련된 발은 시장에 나오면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홍보를 하는 거예요. 자, 스타트가 어떻게? 짝봉 짝봉이에요. 짝봉 짝봉 짝이에요. 근데 짝봉 잡아야 돼요. 짝봉 짝 이렇게 잡아야 돼요. 짝봉 짝봉 짝, 짝봉 짝봉 짝, 짝봉 짝봉 짝 서야 돼요. 짝에 다시 짝에 짝봉 짝봉 짝, 짝봉 짝봉 짝, 짝봉 짝봉 짝 이렇게 짝봉 짝봉 짝, 짝봉 짝봉 짝 이렇게 짝봉 짝봉 짝, 짝봉 짝봉 짝, 짝봉 짝봉 짝, 짝봉 짝봉 짝. 자, 다 여기서 이제 바운스를 하려고 그러면, 자, 제가 발이 이렇게 아픈데도 발을 두 번이나 수술했어요. 어저께 또 수술했는데 또 세련된 발 테크닉을 홍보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도 뭐냐면은 이 바운스가 이뻐야 돼요, 여러분. <laughs> 바운스가 예뻐야 합니다. 바운스가 별 바운스가 다 있어요. 근데 이 바운스는 이뻐야 돼요. 이렇게 털면 안 돼요. 어떻게 짝봉 짝봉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짝봉 짝봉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바운스를 하느냐? 짝봉 짝봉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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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봉 짝봉 짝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다 2, 4, 6, 4, 5, 6, 1, 3을 다 잡아야 돼요. 다 잡아야 째가 나는 발이 되는 거예요. 자, 짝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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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봉, 짝봉, 짝. 자, 짝봉, 짝봉, 짝은 빠르죠? 왜 빨라? 음악을 놓쳤기 때문에 빠른 거예요. 짝봉, 짝봉, 짝 빠르잖아. 짝봉, 예? 그죠? 짝봉, 짝 빠르죠? 이렇게 짝봉, 짝봉, 짝, 짝봉, 짝봉, 짝. 자, 이제는 거리가 너무 멀어지고 자리를 차지하니까 어떻게? 줄여야지. 줄여야지. 어떻게? 짝봉, 짝봉, 짝. 제자리 박. 짝봉, 짝봉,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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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이제 기술발 하나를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짝! 이게 어떻게 나가냐면 짝이야, 이렇게. 뽕이야. 짝, 뽕, 짝이야. 짝, 뽕, 짝이야. 짝, 뽕, 짝, 뽕, 짝. 짝, 뽕, 짝, 뽕. 이렇게. 자, 짝, 뽕, 짝, 뽕, 짝. 짝, 뽕, 짝, 짝. 이렇게. 괜찮죠? 다시 보세요. 자, 짝, 뽕, 짝, 뽕, 짝, 짝, 뽕, 짝, 짝. 이렇게. 자, 이런 예쁜 발들이 많습니다. 또 하나 여러분에게 보여줄게. 자, 짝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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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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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봉, 짝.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또 뭐 부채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어떻게 꺾어야 돼요. 여기서 어떻게 head turn. 짝봉, 짝봉, 짝, 짝봉, 짝봉, 짝. 이렇게 해야 돼. 또 two step 해도 돼요. 짝봉, 짝봉, 짝, 짝봉, 짝봉, 짝. 이렇게 해도 돼요. 예. 그러면 예쁜 발이 나와요. 예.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아유, 이걸 그냥 베이직만 하세요. 베이직만. 발이 무척 많습니다. 베리에이션 있어요. 저희는 이제 3, 3박 4, 2박을 3, 3박이다 4, 2박이다 하니까 그 그 단어 자체도 안 맞아. 3, 3박하고 4, 2박하고 맞습니까? 안 맞잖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했어? 커플 스텝이야, 커플 스텝. 커플 스텝을 한다 이거야. 어떻게? 자, 보세요. 자, 짝봉, 짝봉, 짝에 들어왔어. 여기 들어왔어. 여자랑 같이 여기 옆에 있어, 여자가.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 남자가 같이 나가야 돼. 여기서 여자 발로 나가야 돼. 짝봉, 짝봉, 짝. 같이 들어가야 돼. 그죠? 근데 짝봉, 짝봉, 짝이잖아. 그지? 짝봉, 짝봉, 짝. 여자 걸고 들어와야 돼요. 짝봉, 짝. 이렇게 돼야 돼요. 예. 그래서 우리는 커플발을 이렇게 만들었고, 또 베리에이션도 똑같아. 짝봉, 짝봉, 짝이잖아. 여기서 짝봉, 짝봉, 짝 하고 여자랑 같이 나가는 거야. 어깨를 미고. 예. 그래서 이런 베리에이션 발이다. 무슨 발이다. 무척 많아. 따닥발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따닥발은 천봉춘 박사가 왕이에요. 따닥발은. 따닥발은 왕이에요. 남한테 뭐 둘, 둘, 사, 사, 육 배워가지고 하는 사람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 카운트를 알아요? 카운트가 여섯 하나 하는 것은, 여섯 하나다 하라고 하는 것은 좀 만들어서 넣었다고 그랬겠죠? 하다가 보니까 여섯 하나 하고 이 국산말로다가 한국말로다가 돼 있는 여섯 하나 둘 셋 넷은 우리가 리듬을 탈 수 있고 바운스를 할 수 있어요. 바운스를 할 수 있는데 6 하나 둘 셋 넷은 정박으로 뛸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여섯 하나, 봐세요. 다시 여섯 하나 둘 셋 이거보다도 6 하나 둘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은 거예요. 그래서 짝봉 짝봉 짝 짝봉 짝봉 짝 이렇게. 예, 짝봉 짝 짝봉 짝봉 짝 짝봉 짝봉 짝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짝봉 짝봉 짝 짝봉 짝봉 짝 짝봉 짝 뽕짝 뽕짝 짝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이게 발이 무척 이게 많습니다. 여기서 내가 이제 발도 아프고 많이 보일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짝봉으로, 뽕짝으로 여러분에게 한번 이렇다 하고 다시 한번 올려보는 것입니다. 다음 주에는 아마 좋은 여러분들이 들으면 참 재밌구나, 괜찮겠다 하는 영상이 나갈 겁니다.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짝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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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봉, 짝봉, 짝, 짝봉, 짝봉, 짝. 할 적에 몸이 어떻게 되냐면, 자, 짝이에요. 일로 쓰러져야 돼. 일로 쓰러져야 돼. 짝이 쓰러졌어. 그 다음에 뽕은 똑바로 서야 돼. 뽕은 다시 한번. 짝은 쓰러져. 뽕은 똑바로 서야 돼. 또 짝이 쓰러져. 그 다음에 뽕이 또 이쪽으로 쓰러져야 돼. 뽕 딱 똑딱 붙여야 돼, 이렇게. 그래서 몸이 짝, 뽕, 짝, 뽕, 짝 이렇게 돼야 돼. 그럼 나중에 어떻게 돼? 짝, 뽕, 짝, 뽕, 짝 이런 춤이 되는 거야, 댄스가. 처음에 이거는 크게 해야 돼. 모션을 크게. 어떻게? 짝, 뽕, 짝, 뽕, 짝, 짝, 뽕, 짝, 뽕, 짝 이렇게 크게. 모션을 크게, 보폭을 크게 잡아야 돼, 내가. 나중에 이제 마음속으로 짝, 뽕, 짝, 뽕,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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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뽕, 짝, 뽕, 짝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거.